그래서 지엘피 원은 단순히 비만 치료제의 성공을 넘어서 인류의 신진대사 패턴 자체를 재편하는 혁신의 시작점으로 평가가 된다. 비만율이 낮아지면 국민 의료비 지출이 줄고 생산성이 개선되며 보험, 연금, 노동시장 구조에도 변화를 일으킨다. 미국에서 향후 십 년간 비만 관련 질병으로 의료비 절감액이 연 오천억 달러로 추산된다. <laughs> 비만을 낮추면 국가 의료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국가적으로 지금 저거를 가격 다운시켜서 보급화 시키려는, 네? 목표를 지금 가지는 것 같아요. 이러한 의료비 절감, 소비 패턴 재편, 건강 수명 증가는 의료 소비, 테크, 금융 전 산업의 rebalancing을 유도하게 되며 결과적으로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성장축을 형성한다. 그러니까